준비를 하고 있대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했나 목소리 들어볼게요. 자, 예랑 친구들 준비됐나요? 어, 자, 이제 우리 막이 열리면 모든 친구들이 있을 텐데, 자, 막이 전부 열릴 때까지 우리 박수로 우리 친구들을 맞이하겠습니다. 자, 우리 잠시 원장님께서 우리 너무너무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들 인사 소개가 있다고 하는데,
예, 우리 예랑의 주인공들, 우리 아기들이에요. 우리 예랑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손 흔들어 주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사랑해요. 예. 그리고 저희 이제 선생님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우리 옹암 선생님 없어가지고. 예, 여기 앞에 저희 옹암 선생님 계세요. 그 다음에 저기 한숙진 선생님, 소방반 선생님이세요. 예, 그다음에 이다영 선생님, 소방반이요. 예, 그다음에 우리 김진애 선생님, 소방반 선생님이세요. 우리 믿음반 변형민반 선생님이세요. 그다음에 우리 온유반 정수호 선생님. 예, 사랑반 박강혜 선생님이세요. 예, 저희들 너무너무 저기 십사 년도에 정말 더 열심히 할 거고요, 어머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래 기다리셨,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우리 친구들 합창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준비하고, 아, 한 명. 네, 우리 친구 한 명이 잠시, 우리 주인공인 친구가 잠시 뒤에서 기다리고 있대요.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저 한번 따라볼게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만큼 외쳐주세요. 사랑하는! 누구야? 오늘! 정말 잘했다! 멋지다! 예쁘다! 사랑한다! 자, 우리 하트 한번 만들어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도 우리 하기 전에 엄마 아빠 사랑해요 크게 한번 해줄 거야. 할 수 있어? 자, 준비. 자, 시작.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주인공 친구가 도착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바로 합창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 더 큰 목소리로. 자, 마지막입니다. 가장 큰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잘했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도 사랑해요. 하트. 네, 좋습니다. 인사. 네. 자, 우리 이제 질서를 지켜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 순서대로 이동해 보도록 할 텐데, 자,